네, 선생님. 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거 두 번째 영상인데 첫 번째 영상에 이어서 그때 혜은이 그 분 가수 사주를 풀이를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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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. 예, 예. 말년이 이렇게 힘이 들 줄은 저도 몰랐고. 사주팔자 둘러볼 때 벌써 저기 돈, 돈이 다 깨지는 자리로 앉아 있는데, 누구한테 깨지냐?
네. 네.
남자로 인해서 깨지고 문서가 다 깨지는 운으로 앉아 있어요. 제가 놀라서 한때 돈을 뭐 그리 깔코리를 끌어 다 담다시피 하는 사람이 다 정리하고 개털이 됐잖아요.
네.
쉬운 말로. 이렇게 됐는데 여기 여기 남자 보기 남자 구성이 이렇게 안 좋고 문서가 다 깨지고 돈을 다 깨먹고 돈이 뭐 날리던가 사기당하던가 아니면 내가 실패하던가 이, 이런 글자로 돼 있어서 벌써 이 혜은이라는 사람이요, 이름만 딱 돼도 이, 이 사주가 똑같이 나가요. 이분이 이제 지금 뭐 같이 삽시다 해도 나오고 이렇게 하지만 지금 운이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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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살아나는데 지금도 그냥 운이 완전 물갈이가 된 건 아니에요. 만약에 저 이분이 그 개명을 하게 된다면 이렇게 이렇게 돈을 극한한 이런 숫자를 바꿔주고 또 남편도 되고 명예도 되고 내 하는 일도 되거든요. 그런 거를 좋은 길수로 이렇게 바꿔주고 극하는 걸 없애주고 자기 본명도 안 좋고 이, 이게 예명으로 그 작곡가 기록인 씨가 돌아가신 분이 스승이나 마찬가지인데 그분이 졌는데 이 혜은이라는 이름이 안 좋은 거예요.
네.
또 이제 문제가 뭐냐, 이 양반 자존심이 엄청나게 강한 사람이라 내 주머니에 돈 떨어지면 못 사는 사람이야. 쉽게 말해서 굽히기를 싫어하고 내 막 다 떼거리가 떨어져도 나, 나 힘들어 이 말을 못하는 사람이라고.
아.
예, 이 말을 못하는 사람이고.
아.
발자가 정, 진짜 신기해요. 어떻게 이렇게 돈을 다 깨먹는 글자를 앉아있고 관을 다 깨먹는 글자, 문서를 다 깨먹는 글자 이렇게 앉아있잖아요. 이분이 육십구 세인데 정말 오십이 세 이때까지는 정말 잘 나갔다고 봐요.
네.
제가 볼 때. 정확하게 따지면은 이 양반이 정확하게 따지면은 오십팔 세부터 완전 아작이 났다고 봐야 돼요.
그럼 선생님께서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이름 혹시 해놓으신 거 있으신가요?
예. 음. 아니 그 추천 그 이름이라는 게 이 자리에서 가만 돼도 이게 아니야.
아. 아, <laughs> 그래요?
그 사람은 <laughs> 사주팔자는 못 고치는데 그거를 하나 이게 작성하려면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고 막 금방 되는 게 아니에요.
네.
이름만 적어가지고 그냥 두면 안 돼. 많이 불러야 돼요. 이제 혜은이 씨 같은 경우는 자기 월지에 이게 정관을 깔았기 때문에 법을 위반하는 것도 싫어하고 원칙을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자기 이름이 나쁘다 해도 절대 개명을 안 합니다.
네. 아, 진짜요?
예, 고지식하고 또 갑목이라 자기 주장이 세고 이제, 이제 우리는 이제 거의 뭐 개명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할 뿐이지 혜은이 씨가 만약에 뭐 어느 곳에 가도 쉽게 자기 이름이 나쁘다 해서 이름을 안 바꿔요.
네.
이 방송을 듣고 어떤 사람은 아 그럼 뭐 이름만 바꾸고 뭐 안 되던 게 뭐 복권으로 당첨되겠네 뭐도 되겠네 이렇게 또 뭐 할 수도 있잖아.
네.
그런 차원이 아니고 사주팔자는 자기가 아기 때 주먹을 쥐고 태, 이렇게 응아하면서 태어나잖아요. 그죠?
네, 네.
그래서 고칠 수가 없는데 여기에 우리가 밥상을 차려도 편식은 안 좋잖아. 그죠?
안 좋죠.
골고루 있어야 되잖아.
네.
편식이 되면 뭐야? 하수구가 막힌 거랑 똑같아요.
어.
물이 내려가서 소통이 돼야 되잖아.
네.
근데 이게 안 내려가면은 뭐, 뭐, 뭐 거기서 냄새도 나고 악취도 나고 이렇듯이.
맞아요.
그, 그래서 이제 사주팔자도 골고루 뭐 예를 들어 재물운도 좋아지고 뭐 관성운도 좋아지고 건강운도 좋아지고 이런 게 골고루 이렇게 돼 있어. 이게 소통이 돼야 된다고.
음.
근데 이렇게 편중이 돼 있는 사람은 또 특히 이분은 문서는 무조건 깨진다. 돈도 박살난다. 남자 문제 잘 안 된다. 이 세 가지가 특징이야. 거기에서 건강을 친다면 공황장애, 우울증 뭐 이런 거 안 좋다고 봐야 되고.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만 할게요.
네, 알겠습니다, 선생님.
네.
감사합니다.
네.